저는 지금 생각보다 너무 큰 에너지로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 눈치를 보고 있었어요.
네. 아, 네네.
네, 알아서 이렇게 척척 또 이렇게 반갑습니다.
지금, 네, 들어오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설하윤 씨, 삼척에 제가 자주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네. 얼마 전에도 왔었고, 제가 2년 전에도 그 대게축제에 왔었어요.
그쵸?
근데 그때는 날씨가 굉장히 추웠는데, 근데 좀 오늘도 즐거운 노래를 선사를 해드려야 되는데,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좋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맞아요.
비가 살짝 오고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박수 따뜻하게 좀 쳐주시면 오늘 제가 또 따뜻하게 노래를 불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네. 아니면 우리 설하윤 씨는 원체 재능이 많은 걸로 너무 유명하죠.
<laughs>
그래서 뭐 춤이야 노래와 함께 잠시 후에 당연히 보시겠지만 혹시 춤 말고 또 트롯 말고 약간 좀 다른 풍의 노래 한 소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발라드 그 짧게.
<gasps> 오, 맞아요.
제가 너목보 출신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서성이게 해, 눈물 짓게 해, 바보처럼 아이처럼 차라리 그냥 웃어버려, 이 발라드를 불러드렸었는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오, 눈물 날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요 무대를 이제 왜냐면 오늘 무대에서는 아마 좀 보기 힘드실 것 같아서 예, 제가 따로 살짝 좀 요청을 드렸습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무대 예, 잘 부탁드릴게요, 하윤 씨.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첫 곡이 예.
첫 곡이 눌러주세요를 한번 띄워드릴까 하는데 검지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검지로 사랑의 초인종을 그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검지 한번 들어주시면 하나, 둘, 셋. 그대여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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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손머리 위로 박수 주시고요. 아무에게나 쉬운 여자 아니죠. 아무에게나 여는 여자 아니죠. 그대라면 그대라면 내게 모든 걸 줄래요. 그대 눈빛은 너무 따뜻한데요. 그대 입술은 너무 짜릿한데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여 사랑해 사랑해 사랑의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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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그대 향기는 너무 포근해요. 그대 말투는 너무 달콤해요. 딩동딩동 딩동딩동 눌러주세요. 그대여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뭐라고요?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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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힘들고 지칠 때 외롭고 슬플 때 내게 오면 돼요. 사랑의 힘으로 그댈 낫게 해줄 그대만의 여자. 부탁하실게요. 그대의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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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인종을 눌러주세요. 그대가 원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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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눌러주세요. 내 마음을 열어주세요. 못생겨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나만 사랑해줄 한 남자. 언제라도 좋아, 그대라면 좋아, 내 사랑. 네. <laughs> 저도 사랑해요. <laughs> 아니, 생각보다 무대랑 이 관객석이 가까워가지고 여러분들 <laughs> 실제로 보니까 더 반가우시죠? 가까우니까 더 좋으시죠? 아, 실물이 더 예뻐요? 예, 예, 예뻐요, 예뻐요, 예뻐요. 카메라보다 훨씬 낫죠? 네, 많이 많이 소문 내주세요. 카메라에는 조금 얼굴 크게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laughs> 얼굴이 좀 괜찮죠? 실물로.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반갑습니다. 이렇게 질서정연하게 여러분들 계셔주시는데 앞서서 조금 즐기고 계셨어요? 바람이 지금 계속 부르는데 여러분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바람도 선선하게 부는데 느린 노래 불러드려도 괜찮으실까요? 뒤에 앉아 계시는 분들은 정신이 없으셔. 아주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지금 뭐를 나누시고 계신 핫팩 같은 거 계셔주시면 갖고 우비! 비가 와도 저는 노래를 계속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우비를 잘 착용해 주시고 저는 비가 맞아도 괜찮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감기 안 걸리시게 제가 노래를 선사드리고 쭉쭉 뽑아 제끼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실 거예요?
박수도 많이 쳐주실 거고요. <laughs> 자, 우비 잘 전달 끝까지 하시면서 다들 꼭 챙겨주시고 바람꽃 열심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비 다 쓰시면 시간 나실 때 오른쪽, 왼쪽. 바람아 훨훨 불어나오 애타는 내 가슴에 한 줄기 바람꽃 바람이 있다면 바람꽃은 날리는 하얀 언덕 그대와 단둘이 거닐고 싶어라. 아무도 모르게 귀여운 내 마음 이제는 바람에 실어 훨훨훨 저 멀리 내 눈 닿는 곳까지 날리고 싶어라. 하늘아 바람아 시만 담아 그대 가슴에 꽃을 피워라. 사랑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자, 우리 삼척 가족 여러분들 오늘 좋은 추억 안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한 줄기 바람꽃 그대 손 꼭 잡고 하늘 위 구름 따라 살랑살랑 그대와 단둘이 거닐고 싶어라. 아무도 모르게 귀여운 내 마음 이제는 바람에 실어 훨훨훨 저 멀리 내 눈 닿는 곳까지 날리고 싶어라. 하늘아 바람아 시만 담아 그대 가슴에 꽃을 피워라. 사랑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매일 밤 나는 꿈속에서.
당신을 기다렸어요. 운명처럼 만난 그대와 하늘을 날고 싶어요. 시만 담아 그대 가슴에 꽃을 피워라. 사랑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하늘아 사랑아 내 가슴 속에 한 줄기 바람꽃, 한 줄기 바람꽃.